제가 잡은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아서 그 영의 의의 옷을 입어서 내 면류관을 아무도 빼앗지 못하게 한다라는 말씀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저 학교에서나 뭐 밖에서 사람들이 내 생각, 나를 막 비난하거나 또 나를 공격할 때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나의 것만을 생각하고 내 하나님의 말씀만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지켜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 속사람이 강해져서 나의 영의 능력이 나를 보호한다고 생각하고 이제부터 매일 말씀을 300번씩 막 묵상하고 <laughs> 방언기도도 열심히 하면서 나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있는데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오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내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판의 나무들이 손뼉을 칠 것이며, 이게 이사야서 55장 12절 말씀인데 이거를 한 500, 600번은 했습니다. 근데 기쁨으로 나아오질 않더라고요. 보통은 젊은 사자는 뭐 이렇게 할 때 용기도 올라오고 늙어도 진액이 뭐 마르지 않으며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야, 나는 강하게 올라올 수 있어, 에너지가 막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기쁨으로 나아오며 하는데 정말 안 기뻤어요. 그리고 아무 일이 없는데 이틀 동안 굉장히 우울했어요. 그 기도도 더 이상 안 되고, 그리고 집사람이 출근한다고 새벽에 나갈 때 제가 이틀 시간이 있었는데 어디 캠핑 가서 혼자 기도하다 올까 별 생각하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번 주가. 근데 기쁘질 않은 거예요. 진짜 웃음기가 싹 가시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마음이 합한 자라고 하셨잖아요. 정말 합한 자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완전히 전능하신 주로 믿지만 혹시 하나님보다 더 힘센 자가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느낌에 우리 하나님이 최고다 이런 그 강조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1절 보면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항상 주는 자비롭고 성실하신데 강조를 더하는 거예요. 더 자비롭기를, 내게 더 자비롭기를, 이런 마음도 있고, 그리고 제가 우리 전도사님 두 분한테 배운 이 신앙 공부 중에 제가 말씀을 묵상하고 방언을 하고 계속 궁금증을 공부하는 이유가 악한 날에 서 있기 위함인데, 다윗이 3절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실어 나를 강건하게 하나이다. 악한 날에 내가 간구하면 반드시 들으시는구나. 다윗도 이 얼마나 힘든 시기였습니까? 138절 보면 다윗이 쫓겨다닐 텐데 이런 말씀을 쓴 거 보면 아, 정말 다윗은 마음이 합한 자가 맞구나, 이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여기 7절에 보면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그러면 내가 환난 중에 다니다 죽었다는 거죠. 죽었었던 적이 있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시고 또 주의 손을 펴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내 원수들을 꼬꾸라트린 게 아니고 분노를 막으셨대요. 그럼 뭐냐? 원수들의 직접적인 공격은 막아주신 건데 공격의 기세는 꺾질 않은 거예요. 그게 악한 날이겠죠. 악한 날에 나는 계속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짠 하고 환경을 완전히 바꾼다는 게 아니라 내 자녀고 내가 간구를 했기 때문에 주님에서 보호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이걸 오늘 다시 묵상하면서 내가 기쁘지 않은데 주님께서 계속 기뻐해라, 네가 기뻐하면 내가 평안히 인도하겠고 라고 점을 찍어 주셨거든요. 이사야 55장 12절에 다른 말씀도 있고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기쁨이 안 올라와요. 그래서 계속 아까도 묵상하고 있는데 제 영은 기뻐해요. 근데 제 혼하고 육이 말을 안 들어요. 정말 안 기쁜 거예요. 어떻게 하면 기뻐지지? 혼아 죽어라. 별 기도를 다 하는 거예요, 혼자서 하루 종일. 그리고 제가 당뇨가 있어가지고 이제 당뇨랑 싸워야 되는데 밥을 요새 조금 덜 먹기도 해요. 너무 꼴보기 싫으니까 육이 죽어버려라, 죽어버려라. 영의 마인드에서 이제 계속 집중을 하는데, 그럴수록 다윗이 왜 하나님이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을까? 0대 0으로 개입이 되니까 이해가 가는 거예요. 지금 아직 계속 공부하는 중인데 말씀 묵상하고 말로 기도하면 이 혼이 말을 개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으로 하면서 딴 생각이 막 나니까 그냥 이렇게 성경책을 펴놓고 말씀을 이렇게 봐요. 그리고 일할 때도 뭐 성경 구절 넣어놓은 걸 외우기도 하고, 그거 집중이 안 될 때는 수첩에 써놓고 그냥 들고 다니다가 잡생각이 떠오르면 아, 또 이게 혼이 방해하는구나. 그리고 그냥 꺼내서 이렇게 봐요. 그게 도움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3일째 기뻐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교회 오면서 커피를 시키면서 영 진짜 그 혼이 말을 진짜 안 듣는구나. 그런데 오늘 다시 이 말씀을 보게 하면서 아, 이런 날을 위해서 대비시키신 거구나. 의도적으로 기뻐해야 되겠다. 예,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저희 저 되게 오늘 되게 어렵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 또한 또 어려웠어요. 난해한 구절도 되게 많아가지고요. 그 와중에 또 이제 짜내고 짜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예, 이 장면을 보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좀 떠올렸어요. 이 시대는 너무나 많은 신들이 있어요. 진리를 가리게 하는 신들이 너무나 많죠. 그런 신들 앞에서 적어도 우리는 이렇게 주께 찬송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는데 많은 믿지 않는 자들은 밖에서 지금도 다른 신들 앞에서 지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이 장면을 떠올려 가지고요. 아, 우리는 그래도 신들이 다른 신들은 상관없이 오직 주께만 찬송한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내가 주의 2절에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니 하면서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주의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신 것들은 성경책 말씀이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각 말씀마다 13절도 그렇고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는 그 말씀, 예, 22절에 있는 그 빌라델피아 교회랑 그 다음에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또 성령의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얘기하시는 거 보고서는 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귀 기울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요한계시록 3장에서 보시면은 볼지어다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라고 하셨을 때 아까 전에 최신 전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앞에 분명히 열린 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닫혔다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해도 안 된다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열린 문을 이미 우리 앞에 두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것들을 우리는 작은 능력일지라도 그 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제 우리 보고 너네들은 정말 배반하지 않는 아이들이라라고 하면서 너무 기뻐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좀 떠올리게 됐습니다. 예. 결론적으로는 결국 우리는 여기 10절에 내가 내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칭찬 앞에서 우리들이 모두 설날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